난
유패업.
유패라고 합니다. 일단 오늘 찍을 아무튼 오늘 찍을 영상은 이건 실험이 좀 복잡해서 앞에서 좀 설명 좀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단 몬스터가 때립니다. 그걸 뒷면 수비 표시로 바꾼 다음에 다시 앞면 공격 표시로 바꿉니다. 그리고 그때 때릴 수 있는지를 해볼 겁니다.
何これ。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할 방법은 좀 플레이 좀 어려운데, 먼저 몬스터 아무거나 때려요. 그런 다음에 다리서를 뒤집고 그걸 사막의 빛으로 앞면 수비 표시로 바꿉니다. 그리고 상대 쪽에서 이타카의 폭풍을 그걸 다시 공격 표시로 바꿀 거예요.
냐.
자, 여기서 카오스포트 나오면
이게 제가 알기로는 앞면 수비 표시로 바뀌고 다시 공격 표시로 바꾸면 공격을 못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뒷면이 될 경우에는 될 경우도 없고 이럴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하지 않은 이상은 될 일이 없기 때문에.
뱃
뭐해?
한번 눌러. 아,
참을 수 없는 분노.
엔드 하면서요. 일상 노리는 거는 세트 먹고, 네, 를 하기 위해서.
좋아, 다시. 뭔데? 메타모르포트야? <laughs> 뭐? 어이!
아, 간단.
<laughs> 이러려고 메타모르포트 좀 믿으라!
와장창창.
와장창창. 와, 버그맨이야 심지어 버려진 거는.
아싸.
뭔데 이건 또.
<laughs> 이 카드 쓴다.
그만해.
아,
그만해. 그만하라고.
아, 다 선택해야 돼.
아니 글자 쓰는 건 그렇게 귀찮은 사람이, 어?
이런 거는 귀찮지가 않아.
뭐야 그게. <laughs>
자, 고르시죠.
고민되네. <laughs> 뜻밖의 고민되네. 뭐지? 왜 이렇게 고민되지 이거? 왜 이렇게 멋있음 이거? 아, 뭐냐, 이거 가져가시죠.
뭐예요?
<laughs> 이거 가져가시죠.
<laughs> 저기요.
아, 이건 멋있어서 인정한다.
저기요.
예.
하나 더.
와, 어떻게든 타점 높이고 있네.
어떻게, 어찌 하든.
잠깐만, 이러면 죽잖아.
하나 더?
No!
하지로.
<laughs> No! 반대의 의미!
<laughs> 1700.
<laughs> 반대의 의미!
때린다.
Oh, shit!
때려라. 하나 일단 맞아야 된다, 님은.
아, 제기랄!
자, 이제 하시죠.
님 근데 다리에서 갖고 있죠?
에?
이거
이미 달에서 한대 했잖아.
참고로 뭐냐, 유교 프로는 프리 체인이 안 돼가지고 달에서 내가 못 발동해요.
그러면 내가 이제 카드 하나 발동해야 돼? 달에서 쓰셈
야, 잠깐만, 그걸 쓰면!
없어. 달에서 써야지.
아, 잠깐만, 이거 체인 맞아. 이거 체인 맞아. 뒤집고 그렇게 하는 거 맞아. 뒤집고
자, 됐어. 효과 쓴다.
됐어, 여기서 바꿔! <laughs> <laughs> 기적의 플랜이다! 때릴 수 있음 이제?
오!
오!
님!
왜요?
오!
오!
때린다.
오! 오!
때리기.
어? 못 때림?
네.
그렇구먼. 될 줄 알았건만. 해서 오늘의 결론.
아, 뒷면에서 될 줄 알았는데.
오늘의 결론. 앞면 수입 표시든 뒷면 수입 표시든 앞면 공격 그냥 다시 공격 표시로 바꾸면 그 몬스터는 이미 때렸기 때문에 공격을 못한다. 단 묘지로 가거나 제대에서 다시 돌아오면 때릴 수는 있음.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건 특수되니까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영상 마치겠습니다. 안녕.